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인사이드 패스를 배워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이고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비닐봉투와 수건 또는 티를 준비하세요. 봉투 안에 수건을 넣고 공기를 넣은 후 묶어줍니다. 비닐공을 바닥에 내려놓고 발 안쪽을 이용해서 똑바로 보내볼까요? 정확한 자세는 학교에 나왔을 때 배우고 지금은 발 안쪽에 맞고 똑바로만 가도록 해봅시다. 양발 번갈아가며 연습해주세요. 물통이나 컵, 필통 등 위치를 표시할 수 있는 물건을 준비하세요. 양 손바닥 거리만큼 또는 더 넓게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 정도 거리이고 옆에서 보여줄게요. 그리고 비닐공을 차서 두 개의 컵 사이로 지나가게 해봅시다. 컵에 비닐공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해야 합니다. 오른발만 사용해서 열 개를 해볼까요? 자, 이제 발을 바꿔서 반대쪽 발로 열 개를 해봅시다. 혹시 컵에 비닐공이 부딪혔다면 다시 처음부터, 그리고 너무 세게 차면 멀리 가니까 적당한 힘으로 힘을 조절하면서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돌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해도 됩니다. 오른발 열 개, 왼발 열 개를 성공시켜 주세요. 다음은 오른발, 왼발을 번갈아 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로 보내고 왼발로 보내주세요. 컵에 부딪히지 않도록 하며 스무 개를 해봅시다. 컵에 닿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오늘 양발 인사이드 패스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